QR코드 전송.
QR코드 결제하기. 슈퍼 샤이 촬영.
상병 이제 상병이야 이제.
우리 이거 하나 더 해볼까?
좋아.
이거 하나 해봐.
시원해.
아, 차가운 거 아니야?
시원해. 응? 아, 잘못했다.
사랑해!
아! 이런, 미안.
하지 마라.
뭐 하는데요?
사랑이가 근데 엉덩이 만져요.
뭐 하는데요?
어디가 어때요? 이거 좋아해. 아니면 얘가 난 거 같아? 얘가 난 거 같아? 아, 내가 찬이가 얼굴 안 나와서 좀 별로야. 이거 어때?
그래, 좋아.
어때요? 예쁘지 않아?
예뻐요.
하나 기념으로 남겨놔야지. 쳐줘. 아니 이거 <laughs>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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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나 이거 뭐야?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아니 여기야. 내가 알려줄게.
그래, 알았어. 여기 아닌데 봐봐, 아니잖아.
맞아, 내가 알려줄게. 요번에 이렇게 갔었어.
아, 이렇게 쭉. 어딘지 나도 알 것 같아.
아, 찬혁이는 진짜 같이 다닐 수가 없어요. 길을 모르거든요. 콧구멍.
이거 몰라, 이거?
어떤 거? 아, 이거 뭔지, 아, 이거 뭔지. <laughs> 이러다가 얼굴 맞을 것 같아. 야, 코 맞으면 코 수술이나 해야겠다. 그냥 코 좀 맞춰주지. 아, 이거 뭔지, 아, 이거 뭔지.
저희 여기 두 번째로 온 건데 여기 어딜까요? <laughs>
<laughs> 두 번째로 온 건데 해놓고 여기 어딜까요? 라고 물어보면 어떡해?
힌트, 힌트.
힌트.
매워요.
And then?
누들.
그리고 정답은?
박간의 간짬뽕이요.
<laughs> 여기
여기 오랜만에 왔는데 사장님이 알아봐 주셨어요.
진짜? 두 번?
여기 맛있어요. 많이 오세요. 광고. <laughs>
<laughs> 광고 아니거든요. 내돈내산이거든요. 짜잔.
잘 먹겠습니다.
<laughs> 근데 왜 나 스푼 안 줬어?
나도 안 줬는데, 나도 안 꺼냈는데.
<laughs> 먹을게. 자기 나 립스틱에 땀 뻔했어. <laughs> 여기도 물었어.
잠깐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매운데 맛있다.
오늘 안 매운데? 오늘 약간 매운 거 잘 맞는 날인가 봐.
진짜? 엄청 매운데? 엄청 매운데?
매워? 웬만큼 매워?
엄청.
불닭볶음면보다 매워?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
여기 약간 정기적으로 와야 돼.
맞아.
나
<laughs> 맛있었어.
왜?
<laughs>
왜 웃어?
귀여워가지고.
왜 내가 당황스러워서? 우리 제주도 갔다가 에버랜드 갈까?
응? 응.
에버랜드 갈래,
우와.
푸바오 2월인가 3월 달에 간대.
보러 가자, 그러면.
난 사파리 봐야지.
좋아, 좋아.
제주 갔다 다음날 가자.
좋아, 좋아. 밥 먹을까 말까?
많이 먹을 수 있어?
근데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긴 해. 진짜 맛있는데 밥 하나 먹을까, 이거?
그래? 다 먹을 수 있어? 남기는 차라리 조금만 해야지 않겠어?
사장님, 저희 공깃밥 하나만 주시겠어요? 근데 밥을
얘기해보고 싶었어. 하지 말아봐 한 번만. 응?
아니지, 연주야. 밥 가만히 두고 있어봐. 내가 해줄게.
아니 내가 하고 싶은 거 있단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뭔지 알아?
뭔지 알 것 같아.
응?
국물 좀만 빼자, 우리.
왜 안 되지? 찰기가 좀 쩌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에이, 돼지 되겠다.
좋다.
순탄수화물 지금 얼마나 먹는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 먹어야지.
다 먹을 거구나.
이거 ASMR이야.
진짜 한번 들려줘.
봐봐. 봐봐. 어때?
근데 카메라 안 남겼을 것 같아.
하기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매워요, 근데.
하, 매워요. 근데 맛있어요. 어?
뭐예요? 어? 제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laughs> 네, 섭이.
<laughs>
그래서 역시 항상 어디 가면 하나씩 뭘 흘리고 나와.
아니,
여기 약간 갑자기 이렇게 걸으니까 의미 있는 일이 생각났어.
맞아. 네.
기억나? 찬혁이가 격오지 가기 전에 우리 이렇게 걸으면서 영상을 찍었잖아.
음, 음,
그때도 여기를 걸으면서 찍었던 영상이 있어. 기억나?
음, 기억나.
기억나 안 나? 다 봤어, 이번 브이로그?
이거 보려고 다 봤어.
근데 이번 브이로그는 살짝 약간 슬퍼, 보면.
맞아, 뭔가, 근데 이미 우리가 만났는데도 슬퍼 보는데?
그냥 근데 보고 싶지 않아. <laughs> 아니 그냥 그때 보면 그때 슬픔이 생각나서 나 약간 다 영상 돌려보거든?
음, 음, 음.
근데 걔는 보기가 싫어서 안 봤어.
어, 그래?
어.
이러면서 또 F인가?
완전 따끈따끈한 붕어빵 감성 아니야? 감사합니다.
2,000원.
네, 맞아요. 사진을 찍어볼게요. 완전 맛있어.
인정.
진짜 맛있어. 우리 이제 겨울 루틴은 똑같겠다.
그러니까.
붕어빵 먹고 설빙 가기.
음.
<laughs> 찬혁의 미담.
입력하시거나 멤버십 앱 QR코드를 스캔해주세요.
곽찬혁이 서면인데 사줬어요.
스마트폰을 빌려는 카드
<laughs>
<laughs> 사실상 안 되지만 우리는
리더기에 가져다 주세요.
이거 사실 세안면으로 쓰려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크리스마스 용품도 미리
그게
고객님, 놓고 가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샀거든요. 짜잔, 메리 크리스마스. 뿌이. 잘 먹겠습니다. 찰칵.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초코각이었어. 너무 단 게 먹고 싶었거든.
부럽다. 인정, 인정. 나도 단게 먹고 싶었어.
구라치지 마. 사실 찬혁이 오늘 양보해줬어.
단게 먹고 싶었어.
응? 맛있어. 찬혁이가 양보해줘서 더 맛있어.
맛있어. 아니야.
왜? 오늘 찬혁이 딸기 먹고 싶었잖아.
오늘 양보야. 아니야.
근데 오늘은
연주가 그러니까 항상 딸기, 여기 오면 딸기 먹자 그러면 난 딸기 먹고 싶은 줄 알아가지고.
아까 전에 찬혁이가 오늘 요거트 설빙 먹자 했거든요.
몰라.
근데 양보해줬어요. 우리 찬혁이 남자친구, 착한 남자친구 미담을 알려줘야 돼.
나 진짜 배가 너무 아파. 어떡하지? 배도 문질문질해서 배가 너무 아파.
내 손 차가워. 기다려줘.
알았어, 괜찮아.
그냥 기다려봐. 좀 따갑게.
이렇게 하면 따뜻해져.
이렇게 하면 더 따뜻해져.
때 나온다? <laughs>
안 문질러줘.
귀여워, 정말.
그냥
음.
비행기 티켓을 월요일에 끊었거든요. 갑자기? 왜 끊게 됐냐면 찬혁이 휴가 얘기를 하다가 근데 우리 어디 갈까 하다가 제가 제주도 갈래? 라고 했었는데 제주도 비행기를 또 조회해보니까 하필 5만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인당. 그래서 제주도 5만 원짜리 비행기를 하고 하루 숙박이 3만 원?
음.
선이어가지고 일주일을 예매했어요.
아니지, 10일이지.
학수 10일이야? 일주일이야.
아, 맞네.
학수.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댓글에 제주도 맛집 정보를. <laughs> 저희의 테마는 맛집 여행이거든요.
맞네. 연주가 아니.
<laughs>
연주가, 어? 야, 아니, 군대에서 힘들어 죽겠는데 갑자기 한라산 등산을 하자고 겨울에 서핑을 하지. 이게 말이 돼요?
아니 제가 찬혁이한테 차랑 우리 가가지고 승마도 하고 한라산 등반도 하고 막 서핑도 하자 했더니 다 약간 찬혁이 목소리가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왜 하기 싫어 이랬더니 조금 이러다가 제가 또 그러면 우리 먹방 여행 할까? 이러더니 헉, 너무 좋다. <laughs>
그래, 먹방 연주 해주니까 연주. 그러면 승마, 서핑, 한라산 중 내가 하나 해줄게.
한라산?
그래, 한라산 하자.
아니면은 서핑?
둘 중에 뭐 하고 싶어?
뭐가 더 좋아?
그러면 한라산이랑 서핑 둘 다 하자.
고민을 해보자.
둘 다 하자, 그러면.
너무 추우면 한라산은 추운 거야.
아, 좋아, 좋아. 근데 바다가 더 춥지 않아?
<laughs> 그래? 혹시 겨울 서핑 해보신 분 있으시면 정보.
이런 말은 안 해. 다 영하잖아, 영하. 영하 10도 이렇게 떨어져.
근데 수트가 완전 보온 수트가 있다며.
그렇게 안 따뜻해, 연주야.
그래?
음.
이게 저보고 물건 잃어버리지 말라고 해놓고서 여기다가 장갑 떨어뜨리고 설빙 먹고 왔더니 찾았어요.
제가 떨어뜨렸어요. 이 검은색 장갑 떨어뜨렸어요.
<laughs> 맨날. <laughs> 아니 맨날 나보고 뭐라 하면서 우리 인생 내 컷은 있어요?
짠. 잘 있어요, 걱정하지 마요.
그건 또 잘 안 잊어버리네. <laughs> 자기 안녕.